님들, 지금 고점 찍은 대한항공주가 천장 뚫고 십 배 상승한다면 미친 소리 같지? 근데 진짜야. 부자들만 눈치챈 엄청난 떡상 시그널 들어왔어. 지금부터 진짜 쉽게 설명해 줄 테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지금 대한항공주가 보면 다들 이런 생각하지. 아, 이거 이미 올랐잖아. 지금 사면 물리는 거 아니야? 맞아. 이천이십사 년 저점 대비 이미 칠십 퍼센트 넘게 올랐어. 근데 말이야, 진짜로 올라야 할 이유는 지금부터 시작이야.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하나 있어. 항공주는 실적 좋아지면 오르고 유가 오르면 빠지는 그냥 순환주로 생각하잖아. 근데 대한항공은 지금 순환주가 아니라 구조가 통째로 바뀌는 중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전엔 항공사 수익이 비행기 얼마나 띄우냐에 달려있었어. 근데 지금은 비행기 한 대당 수익이 더 높아지고 있어. 그게 가능한 이유? 외국인들도 다시 몰려오고 있거든. 이천이십사 년에는 방한객 천백만 명이었는데 이천이십오 년은 천오백만 명 목표. 특히 중국, 일본, 동남아 쪽 단거리 노선은 저가 항공들이 꽉 잡고 있는데 그중 일 등 진에어가 누구 걸까? 바로 대한항공이라는 거야. 지분 육십 퍼센트 넘게 들고 있어. 그러니까 대한항공은 지금 국내 장거리 노선부터 일본, 중국 단거리, 심지어 북미, 중남미 노선까지 다 물고 있어. 왜냐면 아시아나는 아예 합병했고 북미 쪽은 웨스트젯 지분 인수해서 손 뻗었지. 이거 단순히 항공기 숫자 늘어난 게 아니야. 운임, 승객당 수익, 점유율, 모든 구조가 위로 리셋되는 그림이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이 구조에 국가 정책까지 붙었어. 바로 주 사 점 오 일제. 금요일에 오전만 일하고 오후부터는 쉬는 구조야. 말 그대로 주말이 반나절 더 길어지는 제도인 거지. 금요일 반차 내고 주말 끼워서 짧게 여행 다녀오는 게 이제는 특별한 소비가 아니라 그냥 당연한 국민들의 주말 소비 패턴으로 바뀔 거야. 그럼 항공 수요는 구조적으로 늘 수밖에 없지. 근데 그걸 아무 항공사가 다 먹냐고? 대한항공은 아시아나 흡수해서 가까운 노선 장악했지. 진에어로 저가 항공까지 잡았지. 거기에 북미는 웨스트젯 항공 지분으로 다리 놨지. 이게 다 여행을 자주, 짧게, 많이 가는 시대랑 딱 맞아떨어지는 구조야. 근데 이거 아직 실행 안 된 거 아니냐고? 맞아. 아직 전국적으로 법제화된 건 아니야. 근데 평소 이재명 스타일 보면 이건 그냥 말로만 던져놓고 끝낼 성격이 아니야. 성남시장 시절 공약 이행률이 구십육 퍼센트, 경기도지사 때도 팔십삼 퍼센트 넘겼거든. 실제로 부딪혀서 실행하는 쪽에 훨씬 가까운 사람이야. 그래서 이번 주 사 점 오 일제도 그냥 흘러가는 얘기가 아니라 이미 공공기관, 대기업 중심으로 시범 도입 시작됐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본격 확산될 가능성. 이건 확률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꽤 유력한 시나리오야. 그리고 한번 물고 트이면 이천이십칠 년쯤엔 중소기업까지도 퍼질 수 있어. 이건 그냥 기대감이 아니라 과거 실행 루틴 보면 충분히 현실적인 그림이야. 결국 이건 중장기적으로 봐야 하는 이슈지만 앞으로 항공 수요가 점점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매우 현실적인 흐름은 이미 시작됐다는 증거인 거야. 대한항공은 지금 비즈니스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고 그걸 뒷받침해주는 수요, 정책, 독점 구도까지 모든 게 길게 이어질 수밖에 없게 치밀하게 세팅된 구조라는 거지. 이런 종목은 조정이 오든 말든 지금 구조를 먼저 이해한 사람한테 기회가 가는 거야. 부자들이 이걸 열 배 간다고 말하는 이유, 바로 실적이 아니라 구조가 바뀌고 있기 때문이야. 단기 반등 노리는 종목이 아니라 길게 묶고 더블로 갈 수 있는 구조적 자리. 그게 지금의 대한항공이야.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